최강 게이밍 경험. 알리 추천 게이밍 키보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ULA HERO 68HE 자기 스위치 키보드가 그렇게 핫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스위치 hot swap 가능해서 취향에 맞게 customize 할 수 있고 8K 반환으로 반응 속도는 끝내줌. Multicolor 백라이트가 있어 게임할 때 분위기까지 살려주는 디테일. Full size는 아니지만 가볍고 컴팩트해서 공간 절약에 딱임. 이 정도 퀄리티면 게이머들한테 완전 필수템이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JAZZ AK680 기계식 키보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68키 표준 레이아웃이라 필요한 키는 다 있고 진짜 컴팩트해서 들고 다니기 딱임. 그리고 hot swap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키 스위치로 쉽게 바꿀 수 있어 완전 대박. 유선 연결 덕에 게임할 때도 지연 없고 안정적이라 게임 좀 한다는 사람에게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게이밍 키보드계의 혁명, AULA F108 Pro를 바로 가져와 봤음. Tri mode의 custom multi knob와 스마트 디스플레이까지. 키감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장시간 타이핑에도 피로감 없음. PBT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도 짱짱하고 스위치 hot swap도 가능해서 개인 취향에 맞게 변경 가능. 백라이트는 multicolor로 어두운 곳에서도 화려하게 빛나서 게임 몰입감 최고임. 가격 대비 성능 완전 만족. 마음에 드니깐 별 5개.